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평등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평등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평화로운 붓다나라에 귀의합니다.
평화로운 붓다나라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평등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평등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평화로운 붓다나라에 귀의합니다.
평화로운 붓다나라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평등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평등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평화로운 붓다나라에 귀의합니다.
평화로운 붓다나라에 귀의합니다.
네, 다 같이 붓다나라 지계 발원문 합송하겠습니다. 지계, 지계 발원문도 어, 삼귀와 마찬가지로 제가 먼저 읽고 어, 대중들은 함께 합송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할 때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할 때
그 말이 적절하거나 적절하지 않거나
그 말이 적절하거나 적절하지 않거나
사실이거나 거짓이거나
사실이거나 거짓이거나
부드럽거나 거칠거나
부드럽거나 거칠거나
유익하거나 해롭거나
유익하거나 해롭거나
자애로운 마음으로 말하거나 증오를 품고 말하거나
자애로운 마음으로 말하거나 증오를 품고 말하거나
우리는 이렇게 자신을 단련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자신을 단련해야 합니다.
나는 그것에 영향을 받지 않으리라.
나는 그것에 영향을 받지 않으리라.
나는 악한 말을 하지 않으리라.
나는 악한 말을 하지 않으리라.
나는 이로움과 연민심을 가지고 머물리라.
나는 이로움과 연민심을 가지고 머물리라.
다른 사람은 폭력을 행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폭력을 행할지라도
나는 폭력을 행하지 않으리라.
나는 폭력을 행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은 살생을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살생을 할지라도
나는 살생을 하지 않으리라.
나는 살생을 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은 주지 않은 것을 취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주지 않는 것을 취할지라도
나는 주지 않은 것을 취하지 않으리라.
나는 주지 않은 것을 취하지 않으리라.
어, 다른 사람은 삿된 음행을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삿된 음행을 할지라도
나는 삿된 음행을 하지 않으리라.
나는 삿된 음행을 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은 거짓말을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거짓말을 할지라도
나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리라.
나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은 이간질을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이간질을 할지라도
나는 이간질을 하지 않으리라.
나는 이간질을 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은 거친 말이나 욕설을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거친 말이나 욕설을 할지라도
나는 거친 말이나 욕설을 하지 않으리라.
나는 거친 말이나 욕설을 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은 잡담을 할지라도
다른 사람은 잡담을 할지라도
나는 잡담을 하지 않으리라.
나는 잡담을 하지 않으리라.
다른 사람은 타성과 무의식적인 습관에 빠질지라도
다른 사람은 타성과 무의식적인 습관에 빠질지라도
나는 타성과 무의식적인 습관에 빠지지 않으리라.
나는 타성과 무의식적인 습관에 빠지지 않으리라.
나는 자애로운 마음을
나는 자애로운 마음을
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가득 채우리라.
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가득 채우리라.
나는 악이 없는 마음을
나는 악이 없는 마음을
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가득 채우리라.
이 세상 모든 이들에게 가득 채우리라.
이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예, 다음은 이번 수회, 수련을 맞이해서 교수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laughs> 먼 곳에서들 모두 함께 <laughs> 모여서 어, 공부를 하게 돼서 너무 어, 기쁘고 또 함께 하신 여러분들에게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번 음, 저희들이 이제 예, 수련대 주제로 삼은 것은 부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하게 됐습니다. 어, 우리 불자들이 이제 불교를 배우고 공부한다는 것은 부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부처님의 삶을, 부처님의 지혜를 배워서 그대로 뒤따르는 것이 우리 불자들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부처님을 따라다닐, 부처님의 뒤를 따르려고 한다면 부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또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려고 한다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르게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주변에는 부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알지 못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이해하지 못한 채로 그 불교를 믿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상신앙이 돼가지고, 그죠? 불상에 절하고 기도하는 걸 불교라고 생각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붓다나라는 그러한 잘못된 불교 신행에서 벗어나서 부처님은 어떤 분이었는가? 또 그 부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쳤는가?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부처님을 본받고 따르는 불자가 되어야 되겠다. 그러한 불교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부처님을 바르게 이해하고 불교를 바르게 공부할 수 있는 불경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불경은 있습니다. 팔만대장경이나 되는 방대한 불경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직접 보고 읽고 이해할 수 있는 경전은 없습니다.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직접 이 세상에 남긴 가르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 가르침이 묻혀서 세상에 드러나지 않고 있는가?
저는 이제 한 십 년이 좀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십여 년을 제가 이제 부처님의 원음이 담겨 있는 초기 율장과 경장, 다시 말해서 어, 어, 위나야하고 니까야를 이제 정선해서 번역하는 작업을 해왔고, 어, 드디어 이제 그게 마무리 단계에 와 있습니다. 어, 아마 올 뭐 전반기 안에는 번역이 마무리되고, 어, 이걸 엮어서 뭐 부처님 경전으로, 불경으로 만들어내는 작업을 본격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수련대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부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라고 하는 이 주제로 이제 공부하게 될 내용은 율장 가운데서, 초기 율장 가운데서 부처님이 성도하셔가지고 제자들을 어떻게 만나고 또 그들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어떻게 교단을 만들어 갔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여실하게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을 골라가지고 이번 교재로 제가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는 불경을 통해서 부처님은 깨달아서 어떻게 사셨는가, 또 어떻게 제자들을 만나서 가르쳤는가, 이런 걸 우리가 좀 생생하게 부처님을 이해하고, 또 경장을 통해서는 그러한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는 어떤 사상이 들어있고 어떤 진실이 들어있는가, 이런 것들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 붓다나라 수련대회에서는 항상 불경을 중심으로 해서 부처님을 바르게 이해하고 불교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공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불교 운동이 사실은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불교를 공부하는 어떤 것도 없었다고 봅니다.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은 불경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전부 스님들 입만 바라보거나 법사들 입만 바라봤죠. 그리고 스님이 하신 말씀, 법사들이 하신 말씀이 부처님 말씀이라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불경을 통해서 스님의 말씀이 불경의 말씀과 맞는 말씀인지, 법사의 말씀이 부처님의 말씀에 합당한 말씀인지 우리들이 스스로 판단하고 그분을 따를 것인지 말 것인지 우리가 결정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우리 붓다나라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러한 불교 수행과 공부는 새로운 불교의 역사를 시작하는 작업이다. 저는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우리가 지금 비록 일박 이일로 하는 짧은 수련대회지만 이 수련대회가 갖는 의미는 이제 불교의 새로운 역사를 이어는 매우 중차대한 일을 우리들이 영광스럽게 함께 동참해서 하고 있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어, 이번 수련대회에서 모두 용맹 정진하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열린불교대학 정영근 학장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일 년에 두 번씩이지만 이렇게 또 다시 뵙게 되니까 더욱 친근하고 반가운, 반가운 느낌이 듭니다. 이번 수련회는 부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부처님이 살아가신 행적과 부처님의 가르침, 그것을 더 깊게 이해하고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부처님이 사신 비씨 육 세기 또 인도로 따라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처님이 삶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의미, 또 그 가르침이 던져주는 의미를 우리는 찾아서 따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서 부처님의 삶과 그 가르침에서 중심과 방향을 잡고 실제로 우리는 지금 여기 나의 길을 찾아서 나의 길을 떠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그 두 가지 쪽에서 이번 수련회가 참 좋은 계기가 되고 정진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